대부분의 캘리포니아 주민들은 가족 전체가 집안에서 사용하는 만큼의 물을 잔디에 사용합니다. 잔디를 water smart 마당으로 바꾸는 것은 다른 어떤 절약 방법보다 더 많은 물을 절약할 수 있습니다. 잔디를 바꾸는 가장 쉽고 비용이 적게 드는 방법은 시트 멀칭이라고 합니다. 잔디 전체를 덮을 수 있는 충분한 판지 상자만 있으면 됩니다. 또한 상자를 덮기에 충분한 wood chip mulch가 필요할 것입니다. 대부분의 지역은 수목회사에서 wood chip을 무료로 배달합니다. 일단 그 과정을 마치면 판지와 잔디가 멀치와 흙으로 분해될 수 있도록 새로운 식물을 심기 전 삼 개월에서 육 개월을 기다리십시오. 일 년 중 언제라도 멀치를 덮을 수 있습니다. 여름은 멀치를 덮기에 아주 좋은 계절입니다. 몇 달 동안 물을 주지 않아도 되기 때문입니다. 가을이 오면 공기가 서늘하고 땅이 아직 따뜻할 때 심을 수 있습니다. 이제 시작합시다. 일 단계, 잔디를 매우 짧게 깎으십시오. 이 단계, 잔디밭 가장자리를 따라서 육에서 팔 인치 너비의 작은 도랑을 파십시오. 이렇게 하면 우드 칩이 잔디에 쏟아지는 대신 인도와 수평을 이룰 수 있습니다. 파낸 흙은 잔디 위에 놔둬도 됩니다. 잔디가 부서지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. 삼 단계, 스프링클러 시스템이 있는 경우 모든 스프링클러 헤드는 깃발로 표시해 위치를 식별하십시오. 사 단계, 잔디의 일부에 흙이나 퇴비를 뿌리세요. 이것은 잔디가 판지와 우드 칩 아래에 묻혔을 때 잔디가 부서지는 것을 돕기 위해서 유기물을 첨가합니다. 오 단계, 변환하려는 잔디 전체 또는 잔디 일부에 판지를 겹쳐서 놓습니다. 육 단계, 호스를 한번 사용해서 잔디의 판지에 물을 뿌립니다. 이것은 일단 판지가 덮이면 부서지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. 칠 단계, 지역 수목회사에 연락해 무료 우드 칩을 배달받으십시오. 수목회사는 당신의 새 마당을 위해 트럭에 가득 찬 칩과 나뭇가지를 가져다 줄 것입니다. 팔 단계, 우드 칩을 모든 판지를 덮도록 펼치십시오. 판지 위에 삼에서 육 인치 정도 우드 칩을 올려놔서 판지가 확실히 부서지도록 해야 합니다. 구 단계, 식물을 심기 전 적어도 육 개월을 기다립니다. 그때까지 판지와 잔디는 심을 수 있는 토양으로 분해되어야 합니다. 십 단계, 이제 꿈의 정원을 계획하고 심을 시간입니다. 캘리포니아 토종식물과 다른 물이 적게 드는 식물로 water smart 마당을 설계하는 것에 대한 더 많은 팁은 save our water dot com에서 참조하십시오.